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징어 게임 따따따따르르 따르르르르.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이거 스파이더맨. 더더더더더.
촬영 준비할 거예요. 일로 오세요.
네, 저는 이미 촬영했고요. 다시.
네, 여기서 일로 오세요, 일단. 어쨌든.
오, 많은 총들을.
일로 와, 일로.
띠린띠.
뭐야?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다랑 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알아? 찌찌 짜빠짜빠 움직였는데?
치피치피 차파차파 2명 탈락.
빨리 나가지. 니 죽었어.
치피치피 차파차파는 탈락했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시민들을 잡아야 된다. 일로와. 당장 차를 타야 된다. 차가 너무 촌스럽다. 다른 차를 타야겠다.
오징어 게임 참가하신 분들
오징어 게임 참가할 정도면 이런 차는 대줘야지.
서버 이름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
<coughs> 자, 색깔은 검정색으로 해버리고.
같이
자, 당장 타시죠.
했어요.
탔군요.
야, 나는 내 차 타고 갈게. 너는 너 차 타고 가.
오케이.
아, 뭐야.
그냥 왜 방,
차 어디 있어?
그냥, <laughs> 그냥 있어. 네, 네, 근데 이 차 이름 나 알아. 이 차는 2022년식 스타리아입니다.
야, 어떤
현대 스타리아.
차도 다 해놓는다.
이 현대 스타리아가 미국 게임이 있네요. 저는 미국 게임에 있는 걸 처음 봅니다.
야, 그거 아닌데. 야, 잠만 기다려봐.
아니, 녹화 켰거든요? 녹화, 어?
됐다. 이 차로 해야지, 난.
어쩔 수 없다.
야, 우리 오징어 게임 색으로 변하자.
나 오징어 게임 색? 빨간색?
빨간색.
띠띠띠. 아, 이거 근데 너무, 야, 이거 빨간색 말고 분홍색 아니야? 분홍색이니까.
빨간색이랑 초록색.
짠! 어때, 이 색깔? 이 색깔 어때? 이거 완전 오징어 게임 색깔이지?
진짜, 그거 어딨어?
이거 VIP야.
어?
VIP야. VIP. VIP.
할 수 있어, 미안한데.
어, 니도 VIP잖아.
나 근데 무슨 색이야?
일단 약간 분홍색 계열이거든? 됐어? 오, 약간 비슷하긴 하다. 이것도 괜찮긴 괜찮다.
근데 또 좀, 돼, 그래서.
VIP니까 너도 되진 않아?
나도 되지 뭐.
응. 다른 색, 이건 말고 다른 색깔. 이건 너무 그거다.
내 차에 와서 해주면 안 돼?
아, 줘봐, 비켜봐. 내가 해줄게. 아이고. 아이, 뭐야. 기다려봐. 자, 내가 해줄게. 어? 왜 안 되지? 야, 이거 네가 해야 되나봐.
그러면 내가 너 차 타가지고 내가 운전할게.
응. 이건 내가 운전하고.
빨리 오세. 야?
응?
오세요.
오케이, 가자.
출발.
아야! 탔다.
드디어.
야, 저기 전차 온다, 기차.
안 타.
네, 여기 한국차가 꽤 있거든요.
왜 있어? 한국 사람이니까.
네, 여기 팰리세이드랑 이런 거 많고, K5랑 제가 스타리아랑 에어로시티, K5 택시.
시간이 지났는데 15분이야.
15분 지났다고?
응.
여기, 와, 여기 현대 포니 옛날 차죠?
네, 5분만 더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게임 할게요.
네. 뭐, 그 다음,
잠만요. 아, 왜? 나나나나나나.
자, 여기 그 다음 G90이랑 이거 SM5랑 이런 거 많고.
집 지었어요. 네, 이 집은 엄마한테 VIP 집인데 엄마한테 사주라고 쫄록이 없기.
네, 쪼르기 없습니다.
네, 이렇게 이 집은 이렇게 돼요, 제가.
뭐 좋은데
근데 왜 이렇게 돼 있어? 이 집이?
원래 집이 이렇게 돼 있어? 원래 이 집이 좀 그래.
아, 이상하네 좀. 아니, 땅이 다 파져 있어.
롤스로이스 이런 거 많고.
야, 땅이 다 파져 있어.
어?
땅이 다 빠져 있어.
땅이 다 빠져 있으면 뭐 어때서?
아, 근데 어떻게 들어가?
네, 제가 진심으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청하에서 사이버트럭 본 적이 있어요.
아니, 이거 누구야? 아, 이 집 뭔데? 다른 집 하겠습니다.
아니, 집을 어디다 가는 거예요? SM5 이거 관이 있고요.
네, 여기다 집 지을게요, 저.
관이 있고요. 관 그 운송하는 차라 라페라리. 라페라리.
라페라리가 있다.
라페라리랑 한국, 오, 꽤 괜찮은데?
아, 이 집 어때? 들어오세요.
여기 아파트네 완전.
내가 단독주택 살았어, 다시.
단독주택이야, 이게 개인주택이야, 뭐야?
개인주택이야, 개인주택.
이게 어딜 봐서 개인주택이야.
그럴 수도 있지. 빨리 와. 우리 반 개인주택이야.
문 열어, 당장. 와, 여기 헬기랑 미니쿠퍼. 제가 차를 또 잘하는 사람이라.
아, 저는 타워를 잘해서 저 이번에
타워? 얘는 주연이랑 타워를 잘해도 제 못하는 깬 사람이에요.
도전장 제 못하는 누구나 깨고 타워 어려운데
네, 저도 깼고요. 네, 얘는 도전장도 깰게요. 잼민이지만 말이 될 것 같죠?
도전장 깼어요. 네, 리얼입니다.
여기 투스카니 이런 거 있네.
리얼.
투스카니야 뭐야?
네, 제 영상 들어가시면 제 영상에서 도전장 찍는 거 보셨는데 거기서 또 그거 주장이냐 악플이 달려가지고 삭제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근데 진짠가요 그게? 진짜인 아는 사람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 리얼로 감성 있게 좀 아쉽네요. 네, 깼는데 뭐 제가 도전자 한 번밖에 못 깼어요. 그건 당연한 소리죠.
당연한 소리지. 도전장이 얼마나 어려운데.
내가 그거 두 번 깼다? 타워 신이야. 야, 우리 이제 헬리콥터 탈 거니까 일로 와. 맨 위로. 맨.
기다려봐. 너 어딨어?
야, 비행기 출발해. 맨 위로 와. 맨 위.
맨 위가 어딘데?
내가 알려줄게 그냥. 이제 1분 남았대요 벌써.
야, 문 열어. 아, 여기 비행기네. 비행기가 왜 이렇게 조그매? 이거
그럴 수도 있지. 이거 VIP 아니야 돼.
VIP긴 한데 나도 있어 그거.
있어
근데 이런, 야, 바퀴를 빼야지. 랜딩 기어.
랜딩
바퀴 눌러야지 바퀴.
바퀴를.
됐다. 아니 이게 뭐야? 근데 비행기가 좀 조그마네요. 이거 얘 보잉 737보다 작은 것 같은데?
야, 우리 다른 게임 하자 이제.
네. 야, 이제 마지막으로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하자. 여꼬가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나가자.
자, 그 다음에 볼 게임은 뉴비 찾기입니다.
예, 제가 뉴비 찾기를 이제 한 60개를 찾았거든요.
60개를 찾았다고?
그래서 저는
뭐야 이거. 유이키 땡땡카이 카피바라. 나는 야 카카피피바바랄라 카피바라.
알라 카피바라.
아, 저작권. 저작권.
네, 들어갈게요. 들어오세요.
저작권.
들어오세요. 제가 뉴비 찾는 법 알려드릴게요.
저작권. 네, 일단 복장을 바꿀게요. 나는 이거 저작권, 저작권.
진짜로 상 받았습니다.
경찰. 뭐하지?
이거 사실 수학상입니다. 새우스상.
뭐하지? 그냥 뭐 이거 해야겠다.
제가 보여주고 싶은데 아, 저 진짜.
그냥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해야겠다.
야, 들어와.
오, 나고요. 김주현. 카피바라. 아이고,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아니요, 코코피피 발라발라 피피.
저건 저작권 아니죠. 자기가 만든 거니까.
피피 발라발라. 저 근데 제가 그때 템플릿 썼거든요. 근데 거기에도 악플이 나오는 거예요. 아, 근데 템플릿 모드 쓰는 거 아니에요, 그냥?
템플릿 모두 안 씁니다, 근데.
아, 근데 모드 써, 그냥.
모두 쓸래?
원래 사람들도 다 써요. 그건 인정해야 돼, 근데. 템플릿.
근데 템플릿을 쓰긴 쓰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그걸 가지고 유튜브 하는 사람들 있긴 있지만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이게 맞아. 모드 쓰는 사람들. 템플릿 아니다.
야, 우리가 경찰인데?
아,
<coughs> 자, 일반 뉴비가 실종됐대. 찾으러 가야 돼.
내가 이거 신고 달려갈게. 일로 와.
난 경찰. 김조현 같이 가.
야, 너 지금 코인 몇 개 있어?
어? 코인? 하나밖에 없을걸?
야, 봐봐.
야, 뭐야, 저 초록색 코인은? 야, 여기 있잖아. 니가 뉴비구나? 어, 뭐야, 이 newbie, newbie, newbie. 어? 이 뉴비! 잠깐만, 이 뉴비는? 아니, 얻었던데, 이거?
야,
어, 여기 뉴비다!
우리한테 왕가사.
뭔가 사?
이거 도끼.
도끼? 아, 400?
완전, 완전 많지. 완전 많지.
완전 많은데, 난 돈이 부족해. 돈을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부족해.
야, 너 일로 오라니까?
어, 어디? 여기 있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단 내가 이거 알려줄게요.
일단 여기에 뭔 뉴비가 있네. 자, 저기 걸어다니는 뉴비가 있네요. 네, 빌리 뉴비 같은데.
아, 나 떨어져.
야, 어디 있는 거야?
뭐야. 아, 못 먹었어. 버튼 누른 다음에, 버튼 눌렀는데? 어? 소리 떴어. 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 버튼 누른 다음에, 뭐가 열렸는데? 밑에 뭐가 열렸는데? 눌렀어! 어? 손을 눌렀어.
뭔가가 열립니다, 밑에서.
어, 떴어.
뭔가
어이. 아, 뭐가 열렸다.
집으로
뭐가 열렸네?
여기 아닙니다, 열린 거. 따라와.
그럼 여기 무섭다. 아!
들어왔지?
경사가 사망했다. 사망했어. 나 죽었어.
야, 다시 들어와.
어, 잠깐만. 갱스터 뉴비 발견.
야, 들어와, 다시.
어! 뉴비다! 뉴비다! 뉴비 가지러 가자.
야, 빨리 다시 와.
뉴비, 뉴비. 아, 여기 뉴비 아니야? 당장 가지러 가자. 난 코인을, 어, 알았어, 가고 있어. 경찰이 사망했어. 경찰 수습하는 사람이 진짜 많더라. 왔어.
왔어? 일로 와.
어, 저기 초록색 코인.
빨리 다시 가, 이번엔.
내가 용암에 약한.
이번엔 빨리 가. 일로 왔어?
아, 저쪽으로 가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나 안 들어가죠.
들어와. 들어왔어?
응, 선물 상자네?
들어와.
들어왔어.
여기가 일로 와, 여기.
버튼 눌렀어. 응.
다시 와.
어디로, 어딨어, 너?
야, 여기 지금 여기
버튼 눌렀어.
다시 집으로 왔을걸?
어. 야! 저기 뉴비가 따로 있어!
야, 일로 와.
여기 갱스터 뉴비.
일단
얻었어. 갱스터 뉴비래.
어디? 버튼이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야, 여기 있어.
어디?
야, 여기.
기다려봐.
야, 여기 있다니까?
아, 저 민트색 저거 갖고 싶다.
일단
잠깐만, 잠깐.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만 갖고.
야, 여기, 여기.
버튼? 버튼? 아, 야, 안 올라가죠. 눌러. 눌렀어. 눌렀어.
초록색 떴다.
어. <coughs> 여긴 무덤이네.
네, 여기.
없고, 없고, 없네. 잠깐만 기다려봐. 저거 초록색 없고. 없고,
저기서 김치야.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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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얘 저 왜 도망가냐?
야, 여기 있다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어딨어, 너? 어, 여기 있다. 여기 뉴비다. 여기 할아버지 뉴비다. 사다리. 사다리가 안 타죠? 됐다. 다락방이네?
야, 일로 와.
왔어. 버튼 눌렀어. 또 떴지?
일로 와. 내려와.
뭐든지 초록색이 뜬다고.
이제 일로 와.
어디? 아, 밖에.
형, 일로 와.
코인 없고. 어, 왜 또 버튼이 있네? 얘 버튼만 계속 누르는 게임이야? 어? 그러네? <clears throat> 헛! 나이스! <gasps> 나 민트색 코인을 얻었거든. 어? 초록색 코인, 초록색 코인만. 나 코인에 중독됐어. 뭐라고? 따라? 뭐라고? 알았어. 여기 있네, 너. 같이 가. 어, 아이씨. 어? 잠깐만. 이거 뉴비인가? 아니야. 잠깐만. 이거 뉴비인가? 뉴비인가? 모든 뉴비가 있네. 나 잠깐만. 뉴비를 볼게. 잠깐만. 노방을 볼게. 모든 누비랑 검사 음악 음식 검사 시간이랑 새로운 누비,
야, 빨리 와, 빨리 와.
해적 누비도 있고 스키비디 누비도 있네.
나
자, 지금 먹고
거기 열렸지?
여기 열렸어. 코인 얻고 코인 얻고. 아니 진짜 나도 좀 먹자. 야, 너 많이 먹었잖아.
나도 지금 10코인밖에 없어. 미안한데.
나 54코인. 저 초록색은 내가 먹어야지.
야, 초록색. 야, 일로 와. 여기 또 버튼.
여기 또 누비가 있네. 사무라이 누비. 버튼?
여기 버튼이 있어.
버튼 어디 있는데? 아, 여기 버튼!
나 따라와. 이제 더 열렸을 거야.
일단 코인만 얻고 갈게.
일로.
나 61코인.
나 1.9K.
1.9K 있어? 너 많이 모았다. 나 61K인데.
야, 거짓말 치지 마.
나 61이야.
61K가 아니라 61.
뭐야 이게 저거. <clears throat>
근데 저거는 나중에 얻을게. 일로 와.
대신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야, 다시 보고 나
짠! 도둑이다!
일로 오세요.
오케이. 뭐야, 이거 비정상.
일로 와.
아이, 뭐 어쩔 수 없어.
야, 일로 와.
알았어.
오세요. 일로 야, 오세요, 빨리.
야, 도둑! 야, 잠깐만 멈춰봐. 야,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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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야, 잠깐만 기다려봐. 도둑 걷는 모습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바꿔야겠다.
야, 너 여기 열렸어?
모험가. 어?
너 여기 열렸어?
잠깐만. 일반 뉴비다. 어디?
열렸어?
어디? 열려? 아니?
안 열렸어?
너는 안 열렸어? 잠깐만 기다려봐. 야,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올라타서. 아! 아, 까비. 아, 안타깝다. 잠깐만, 저거 누비 아니야? 스마트폰 누비.
야, 나 저 초록색 나 저 파란색 얻었어.
아, 얻었어? 진짜네? 파란색 저기서 어떻게 얻었대?
야, 저 빨간색 뭐야?
뭐? 몰라.
아, 진짜?
나도 저거 좋은 거 알아?
야, 저거 내가 얻을 거야.
아우, 나도 좀, 아, 내가 얻을래. 나도 얼마 없단 말이야. 아야, 저거 못 얻겠다, 야. 야, 저건 좀 이따 얻자. 우리 못 얻겠다, 저거.
내가 한번
한번 얻어봐. 아, 점프, 점프. 시프트. 아, 됐어? 야, 근데 거기서 또, 아! 저기서 언제까지 올라왔는데. 아, 누가 한번 올라가 봐.
아, 나 진짜.
아, 야, 될 것 같은, 아, 야, 저거 포기하자. 어쩔 수 없다, 저거. 어, 됐나? 아, 야, 저기까지 근데 가려면은 좀 될 텐데. 어, 됐다! 아, 과연? 됐어? 얼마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겠냐? 오케이 줬나? 잠깐만. 기다려봐. 나도 올라갈래. 아니, 너 아까 했잖아. 나도 좀 하자.
나 초록색 안 생겼다, 아직. 생기는 거. 사실 오케이 안 줘.
사실 오케이 안 줘?
사실은 오케이 안 줘.
사실?
어, 진짜로.
아, 진짜네. 좀 이따. 쟤는 왜 걸어다녀? 어, 잠깐만. 빨간색 안 나오네.
야, 올라와, 빨리.
야, 잠깐만 기다려봐. 빨간색 안 나와.
야, 너 이제 몇 개?
나 79K.
어, 야, 씨,
아니, 나 79코인 있다고.
야, 너 해적님도 없고.
뭐? 해적님도 없고, 검사관도 없고.
야, 해적님도. 야, 연주아.
규장 누비야, 내가 이거. 야, 따라와, 빨리. 빨리 따라오라니까? 야.
기다려봐. 야, 우리 음식점 가자, 음식점.
아니, 나 따라오라고 일단.
아니, 우리 음식점 가자니까?
야, 너 스마트폰 누비 얻었어?
누비? 그거 얻었지. 야, 그러면은 우리 다른 누비 찾게 음식점에 가보자. 음식점.
야, 근데 음식점
음식점? 한번 가볼까?
야, 내가 중국도 얻게 해준다니까?
야, 식료품점을 가보자. 식료품점. 여기 들어가볼까? 식료품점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야, 내가 그거 얻는 법 알려줄게.
뭐야 이거? 여성 누비.
야, 내가 이상한 뉴비 얻는 법 알려줄게.
어,
일로 와, 따라와.
여기 있네. 비상일적인? 그게 좀 그런 거 아닌가?
야, 일로 와.
<clears throat>
그건 안 좋아.
아, 이거 별로 안 좋아. <clears throat>
일로 와, 따라와.
같이 가. <clears throat>
야, 나 스마트폰 뉴비 얻는 거 없다.
이제 일단 스마트폰 누비로? 스마트폰 누비가 없는데 뭐? 여기 있다. 짠. 원신 완료. <clears throat>
이제 우리 혼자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야, 일로 오라니까? 야, 여기에
선글라스?
선글라스.
됐다.
일로 와.
어디?
위에. 딱 이렇게. 야, 일로 와. 이거 여기.
잠깐만, 저거 요 누비 있다.
빨리 와. 오셈.
시네마 누비랑 선물 상자가 있네.
여기 보면 이렇게 막 이렇게 못 타.
컨트롤. 뭐야? 뭐지 이게? 스피커 레어? 스피커 누비다.
야, 일단은 우리 막 상자가 바꿔놓는다.
나 스피커 누비 나왔어.
그래?
스피커 너 얻었어? 뭐야?
야, 너 어딨어?
나 갑자기 순간이동됐어.
됐다.
너 여기 오려고 한 거야?
상자를 빨리 깨야 돼. 그래야지 올 수 있어.
아! 뭔데?
그리고 지금 밑에 보면 있잖아. 이거 해적고기.
해적무기. 이제 좋으시냐? 난 아니, 난 집이나 가야겠다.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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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진짜 조용히
소모품.
진짜로 후회 안 한다 너.
난 진짜 후회 안 한단다. 안 얻어도 돼. 날 버려 내가 우승해주잖아.
진짜 후회 안 한다고 했다.
응.
아, 진짜.
뭐가 얻고 싶은데?
엄마 내일 나 3만 원 주고 사주겠다는 내 거야.
알았어. 자, 여러분들 조용히 못하다니. 이 소리를 빼겠습니다. 잠깐만. 아, 나도 이제 곧 영상 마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방송. 아, 근데 이제 영상 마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바이.